아니, 내가 자주 노는 친구가 있어요. 실친인데 중학교 동창이거든. 근데 그 친구가 그 육남매야. 어쨌든 간에 육남매인데 셋째인가? 셋째가 남자애야. 고등학교 일 학년인가? 그렇다는데 몇 주 된 이야기야. 한 이 주? 삼 주? 삼 주 정도 된 이야기인데 우리랑 놀고 나서 나랑 남자애 한 명? 그 다음에 여자, 동창이 여자애야. 셋이서 이렇게 자주 놀아요. 자주 술도 먹고 이러는데 요즘에는 뭐 다이어트 한답시고 술 잘 안 먹지만 아무튼 자주 놀았는데 그때도 술 한잔 하고 이제 서로 이제 빠빠하고 헤어지고 들어가는데 집에 들어갔는데 그 친구가 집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났대. 뭔 소린지 뭔 소린지 하고 있는데 동생이 휴대폰으로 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거야. 그 나 라플비 스킨 뽑은 거. 어, 라플비 스킨 뽑은 걸 보고 있었다는 거야. 그래서 어? 이거 내, 내 친구인데? 이러는, 이랬어. 친구가. 아, 진짜로 아예 실화예요, 여러분들. 실화야, 진짜로. 어, 그래서 어, 내 친구인데? 그랬더니 얘가 안 믿는 거야. 얘가 안 믿는데 거짓말 치지 말라고, 구라치지 말라고. 어, 구라치지 말라 그랬대. 아, 진짜야, 임마. 야, 이거 어, 동창이야, 임마. 중학교 동창이야, 친구. 그러는 거야. 그래서 그랬더니 얘가 진짜 맞냐고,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, 아, 진짜냐고, 착각하는 거 아니냐고 그러는 거야. 계속. 그래서 아니, 맞다니까? 착각한 걸 수도 있으니까 다른 영상도 보여줄 때 내가 일 년 반인가 전에, 거의 이 년 가까이 전에, 아니 일 년 반 정도 됐을 거야. 그 손목보호대 리뷰한 영상이 있거든요. 그걸 보고 나서 그걸 보여주면서 손 봐봐요, 맞냐고 물어보는 거야. 그래서 아니 맞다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그래갖고 안 믿긴데 아직도. <laughs> 지금도 믿기지가 않는데 내 방송도 가끔 본다던데? 지금 생방송 보는지는 모르겠는데 유튜버는 어지간하면 챙겨보고 생방송도 가끔 본다던데? 진짜? 어. 그리고 그 친구가 근데 웃긴 게 소녀전선 했을 때부터 본 게 아니고 내가 봤을 때 좀 오래전부터 본 것 같더라고. 일 년 전 영상을 알고 있다라는 거는 나 옛날에 롤튜브 할 때부터 봤다는 거거든? 어. 그러니까 그냥 짧은 시청자는 아닌 것 같아. 꽤 오래전부터 봤대, 동생이. 어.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믿겠지. 야, 성현아, 이제 믿기냐? <laughs> 믿기지 이제? 어, 그래.